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HLB 주식입니다. 자, 오늘 어, 다소 약세를 보였었는데 장 초반에 어, 그걸 딛고 일어섰습니다. 플러스 이 점 오칠 퍼센트 빠르게 좀 올라왔고요. 자, 보시게 되면 장 초반에 어, 다소 약세를 보였다가 그냥 바로 튀어 올랐어요. 어, 바로 튀어 오르면서 오늘 이렇게 어, 다소 삼십 분 상에 보면 굉장히 급등해 보이잖아요. 그쵸? 예. 일간 차트 보더라도 최근에 며칠 사이의 그림들로 놓고 보면 오늘 유독 눈에 띄는 흐름입니다. 자, 거래량도 평균 거래량 수준까지 올라왔죠. 자, 이십, 이십 거래일 평균 거래량입니다. 자, 이십 거래일 평균으로 제가 이렇게 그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어, 에이치엘비가 이런 그림들 그리면서 지금 매수 매도 신호가 자주 반복되잖아요. 여기서 우행보하면서 좀 가는데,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소문난 잔치인데, 소문난 잔치에, 어, 우리 다 된 밥상에 우리 재가 뿌려지면 안 되는데 그 부분들이 바로 시장입니다. 시장. 예, 시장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시장에 대한 부분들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안 좋은 것보다는 일단 악재들이 점차적으로 해소되고 있고, 예, 안 좋은 것은 나중에 실질적으로 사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올 때, 어, 대략 일월 말 이월로 가야 되니까 시간이 다소 조금 이제 여유가 있죠. 그럼 일월에서 이월 정도까지 가는 시기에 실질적으로 애플 실적이 지금 둔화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애플 사 분기 실적, 또, 어, 며칠 전에 나온 엔비디아, 엔비디아 실적 사 분기 실적 안 좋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거, 일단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 사 분기 둔화될 전망이라는 게 지금 우리가 일단 알고 가야 됩니다. 예, 알고 가야 돼요. 아시겠죠? 예. 자, 그러면 일단은 얘네들 실적 발표가 이렇게 나오니까 애플은 아마 이월 첫째 주에 하게, 하게 될 거예요. 예. 그러면 이런 그림대로 놓고 보면 대략 한 두 달 정도? 이 개월 정도 지금 시간 여유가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저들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 큰 폭으로 문제가 발생되지만 않으면 되는데, 결국은 역사적인 고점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는 미국 증시의 흐름들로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일단은 시장이 우리 한국 시장이 못 갈 뿐이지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는 많이 올라오고 있다. 특히 일본도 그렇고요. 역사적으로 얘네들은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어, 한번 여기 볼까요?
예. 아, 요걸로 볼게요. 해외 주식 차트로 좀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눈에 뚜렷하게 나오니까요. 어, 이거 지금 나스닥이에요. 나스닥. 어, 나스닥 종합 차트고요. 월 차트로 볼게요. 눈에 이제 뚜렷하게 좀 티가 나게 볼게요. 미국이 중간에 어, 작년에 그렇게 많이 빠졌습니다만 뭐 올해로 놓고 보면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우리 한국 시장이 많이 올라간, 못 올라간 겁니다. 예. 니케이 보세요. 예, 니케이입니다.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 일본 지수예요. 예. 이거는 뭐 오히려 역사적인 신고가잖아요. <laughs> 네. 일본은 뭐 어쨌든 그 엔화 그 가치, <laughs> 가치 평가 절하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수혜 받을 겁니다. 뭐 다른 나라 증시 볼까요? 문제가 되는 거는 어딘가요? 누가 봐도 지금 중국이죠? 예, 상해, 항생, 뭐 홍콩, 심천, 누가 봐도 이쪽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못 가고 있는 것은 결국은 누구 탓해야 돼요? 중국 탓을 해야 되는 겁니다. 중국. 예, 아무래도 우리 한국이 중국의 수출 영향력이 아무래도 아, 아직까지는 크다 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한국 증시가 못 간다라고 좀 봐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어쨌든 중국도 시진핑 입장에서도 지금 중국 경기를 자꾸 살려내야 되는 입장이니까 자꾸 지원 정책을 지금, 예, 자꾸 나오려고 하잖아요. 예, 부동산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자꾸 살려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럼 중국 경제도 결국은 지금보다는 그러면 내년은 좀 나아지지 않겠느냐. 그럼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놓고 봤을 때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 자체는 뭐 계속 안 좋은 쪽보다는 지금 좋은 분위기로 가니까, 그러면 자, 소문난 잔치상이라고 하는 우리 HLB 내년에 결국 기대할 수 있는 뭐 리보세라닙에 대한 에프디에이 허가 시판까지 갈 수 있는 이 다 된 밥이에요. 다 된 밥. 어, 이거 이제 잘 돼가지고 우리가 어, 딱 먹기만 하면 돼. 근데 그 먹기 직전에 투자자 여러분들, 우리 저, 저 건설, 건설 현장이나 뭐 건물 짓거나 할 때 우리 저 착공한다고 하잖아요. 우리 착공식 할 때, 어, 테이핑 끊고 들어가잖아요. <laughs> 투자 여러분들. 예. 그 테이프 끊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제가 오늘 제목 타이틀에 걸어드렸는데, 그, 그 테이핑 끊는 시점을 제가 어, 삼만 삼천 원으로 딱 지목하고 싶습니다. 삼만 삼천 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이제는 투자자분들 준비하셔야 돼요.
예. 근데 너무 급하게 먹으면 어, 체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HLB 유의 땅 하고 있는데 요렇게 툭툭툭 치고 넘어가는데 이거 아 이제 그냥 팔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잘못 그냥 팔아버리면 놓친다는 거예요. 결국은 후회한다 나중에. 예, 저도 뭐 에이치엘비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당연히 모르겠죠. 예, 저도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안다고 하면 그 미친놈이죠. 예, 그 사기꾼입니다. 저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어, 저항 매물들이 많은 구간들이 있으니까 이런 구간들이 왔을 때 우리가 매도 신호가 발생될 때 좀 조심하자라는 얘기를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지지 기반들이 탄탄한 곳에서 잘, 네, 저가를 잘 만들어내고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러면 더 이상 얘는 부러져서 이만 팔천 원 이하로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얘는 무조건 꼰대, 무조건 곤데, 그러면 우리가 어디까지 갈지가 일단 중요한 거잖아요. 매도를 잘 해서 우리가 잘 먹는 게 중요하다. 일단 지금 다 된 밥은 어, 뜸들이고 있는 과정에서 이게 잘 될지 안 될지, 그리고 그 재는 누가 뿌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혹여나 미국 시장에서 재 뿌리지만 않으면 된다. 대신에 이제 상반기에 우리가 애플이나 뭐 엔비디아나 이런 실적을 놓고 봤을 때는 그러면 최소한 어, 이월달, 일월 말 이월달까지는 시간이 다소 좀 벌고 있으니까, 그럼 그 사이에 우리 에이치엘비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이제 십일월은 마무리가 거의 돼가니까 다음 주면, 그러면 십이월달, 일월달 두 달가량 남았습니다. 월 차트 한번 볼까요? 월 차트도 지금 보시다시피 아직 추세가 못 넘어갔어요. 그러면 지금 우선시 돼야 되는 건 뭐예요? 우리가 가장 기대해야 되는 건 뭐죠? 네, 우리 내년으로 넘어가면 시간이 너무 촉박해져요. 제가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재뿌릴 수 있는 악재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긍정적인 것만 놓고 보면 빨리 우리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무조건 좋은 일이에요. 그러면 당장 다음 주하고 십이월 달로 넘어갔을 때 보세요. 주간 차트 보세요. 주간 차트는 지금 육십 주선 넘어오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이 육십, 추세선이잖아요. 추세선. 추세선이 무너진 다음부터는 계속 못 넘어가고 저항받고 여기 윗꼬리 달리고 전 난리 쳤잖아. 예, 애 태웠잖아. 그쵸? 속 터지게 하고. 근데 지금 이거 이제 종가상 넘어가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가장 좋은 건 뭐 당장이라도 내일 어, 삼만 삼천 원 정도는 뭐 try 해주고, 예, 다음 주로 넘어가면서는, 어, 다음 주로 넘어가면서는 삼만 삼천 원 뭐 지지력 테스트 해주고 와리가리 정도 해주고, 다음 달로 넘어가서는 어떻게 되는 게 좋아요? 여기, 여기 육십 개월 추세선을 넘어가는 게 중요하죠. 삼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 지금 올해 내내 못 넘어갔어요. 여기 넘어갔다면 저항 걸렸잖아요. 그리고 쏟아진 자리가 작년, 작년 하반기잖아요. 여기. 여기가 넘어간 다음부터는 지지력을 보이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여기가 지지력을 보였는데 딱 여기서부터 무너졌잖아요. 이게 십일월 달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달. 그리고 나서는 여기가 지금 넘어가면 저항 걸렸었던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삼만 오천 원 가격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데, 예, 언제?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우리는 삼만 오천 원부터 넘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근데 그에 앞서서 테이핑은 제가 봤을 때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삼만 삼천 원부터 넘어가면 일단은 예, 시작되는 거예요. 예, 우리 HLB 우리 투자자분들 고생하셨다 생각할 정도로 됩니다. 이제는, 이제는 수익 언제 잘 실현하느냐, 매도 언제 타이밍 잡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아시겠죠? 예, 그 포인트고, 중요한 건 십이월 달 넘어가면서 코스피 이전 상장하는 거, 그 부분들 마무리 될 거고, 내년 일월로 넘어가면 바로 이전 상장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여러 가지 이벤트를 놓고 봤을 때 에이치엘비는 쇼부가 빨리 나와주는 게 중-, 중요한 거예요. 저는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허가를, 에프디에이 허가를 나오면서 급등하는 게 아니에요. 어, 미리 선반영돼서 주가가 먼저 가야 돼. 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허가 나온 거 기대감으로 먼저 가야 되는 거지. 시판 허가 나오는 기대감으로. 물론 그리고 나서 실제 시판이 됐을 때 일부 매물도 좀 쏟아지면서 와리가리 하면서 실제로 그러면 에이치엘비의 그 리보세라닙 시판 됐을 때 그 거기에 대한 가치 평가를 통해서 에이치엘비에 대한 그 시총이 어느 정도까지 그러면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이냐를 우리가 판단해서 그럼 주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라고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얘기는 결국은 허가 난 다음 얘기잖아요. 허가가 나와야지 뭐 얘를 시총을 재평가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건 그 다음 얘기고, 그러면 시판 되기 전까지, 허가 나기 전까지는 이 퍼포먼스가 먼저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럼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재뿌리기 전에 아, 제가 생각하는 한 일월이나 늦어도 이월 달에는 뭔가 좀 쇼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기대하는 거는 한 오만 원 정도 이상한 퍼포먼스가 한번 나와주길 기대하는데, 어, 앞에서 HLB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 실제 회원분들 계신데, 제가 지금 여러 번 밑에서 주워 담고 주워 담고 의견들을 여러 번 드렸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도 마찬가지죠. 매수 신호를 제가 여러 번 의견들을 드려왔기 때문에 잘 담아가고 있다면 지금 평단이 어느 정도 다 맞춰져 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구간만 넘어가면 수익권인데, 그러면 한 오, 육만 원만 넘어가면 최소한 칠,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와요. 물론 이제 윗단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뭐 본전 내지는 수익 전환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최소한 오만 원 이상으로 넘어갔을 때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지금 우리, 어, 여기 한번 볼게요. 다 지우고 요 오만 원만 보세요. 오만 원만. 오만 원만 놓고 보면 거의 몇 년째인가요? 이거 이천십팔 년도부터. 요거 이제, 예, 오버슈팅 나왔고, 요 계속 윗꼬리 달리죠? 여기 못 넘어가고. 오만 원이 우리가 그냥 단순히 가격 저항도 있습니다만, 그만큼 여기가 실제로 놓고 보면 에이치엘비가 그만큼 여기 저항 매물이 많이 걸려 있어요. 실제로도 아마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많이 물려 있을 거로 봐요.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평균 단가를 많이 낮춰 놓으셨던 분들은, 그리고 유상증자를 뭐 참여했거나, 예, 그 다음에 그 주식 배당 중간중간에 했었으니까 주식 배당 좀 받으신 분들은 평단이 조금 더 낮아져 있겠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많이 낮아져 봐야 아마 사만 원 전후일 것 같은데, 그럼 그런 분들이 최소한 그러면 오만 원이라도 이상이라도 점프 쫙 띄워주면 일단은 한번 그래도, 예, 소문난 잔치상에서 그래도 뚝배기 한 그릇 그래도 잘 먹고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잘 먹고 나올 거 아닙니까? 물론 이게 나중에 판단했을 때 얘가 뭐 다시 칠만 원 가고 팔만 원 가고 뭐 십만 원 가고 이십만 원 가고 하는 거는 나중 얘기고, 음, 우리 그때는 그때 보자고요, 투자자분들. 진짜 시판이 됐을 때, 내년에 진짜 허가가 되고 시판 허가가 됐을 때, 그럼 실제 이거 시판 되는 데까지 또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그 과정 중에 뭐 주가가 미친 듯이 계속 가겠어요? 그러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예, 등락을 보이면서 갈 거란 말이에요. 그 과정들을 우리가 어떻게 한다? 계속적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제가 매매 신호 의견을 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판단하는 의견은 지금 추세가 돌아나가고 있잖아요. 잘 보세요, 투자자분들. 지금 추세가 돌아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잘 보세요. 여기 과거 데이터 볼게요. 여기 슈팅 나갈 때 오만 원, 육만 원 넘어갈 때 보세요. 그냥 진짜 죽여버렸잖아요, 이거. 예. 그냥 죽여버리잖아, 그냥 이거. 그래, 시간 싸움 하잖아요, 이거. 그러면서 툭툭툭 치고 나가면서 이거 우상향으로 돌려 세우면서 이거 날아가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지금도 우상향 그림대로 지금 나가잖아요. 그럼 얘가 이러다가 그냥 툭툭툭툭 한번 치고 나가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못 잡는다니까. 한번 툭툭 더 치고 나가면. 근데 그 테이핑을 제가 뭐라고요? 삼만 삼천 원이라고. 이거 이제 테이핑 딱 끊고 나가면 그때부터는 못 잡아요, 투자자분들. 예. 밑에서 또 못 잡아서 또 후회해. 아, 그때 물타기 할걸. <laughs> 네.
지금은, 지금은 고라고요, 고. 이해하셔야 돼. 이거 눈을 자꾸 삐뚤게 보지 마세요. 이 긍정적으로 보세요. 지금 시장이 그냥 가는 그림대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지금 좌측에 화살표 매수 종목들이에요. 화살표 매수 종목들 제가 이렇게 좀 잡아내고 있는데, 우리 실제 투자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투자, 어, 의견을 드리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화살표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더보기란 아래, 어, 카톡 링크 있으니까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종목들 이렇게 상한가 급등하는 종목들 잡아줘요. 자, 중요한 거는, 자 보세요. 제일파마홀딩스, 물론 이건 지주사입니다만 제약바이오 쪽이죠. 펩트론, 디티엔씨알오, 지노믹트리, 제일약품, 뭐 퓨처캠 등등등 한번 보세요. 위더스 제약. 어, 이거 물론 에이치엘비도 여기 있고요. 광동제약 뭐 등등등, 한올바이오파마, 화살표 매수 종목들을 쭉쭉쭉쭉 잡혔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위에 상위권 종목들 보세요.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많죠. 어, 신호예요. 신호. 투자자분들 신호. 네, 힌트를 주는 거예요. 수급들이 지금 몰려가고 있어요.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거 힌트를 이해해야 돼. 우리가 돈 들어가는 걸 이해해야 된다니까요. 어디 가서 자꾸 이슈 찾지 말고 호재 찾지 마세요. 이런 것들이 힌트예요. 이런 것들이 힌트. 물론 뭐 오늘 아예 호재가 없, 뭐 재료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예, 제약바이오 쪽으로 있잖아요. 오늘 바이오 콘텍스, 음, 바이오 콘텍스라고 해서 인천시에서 주최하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바이오 뭐 인천 글로벌 콘텍스라고 해서 오늘부터 송도에서 열려요. 송도 컨벤시아에서 오늘하고 내일 열리는데, 뭐 바이오 그 학계, 학계 그, 예, 그 박사들이 오는 거예요. 석학들이 와가지고 바이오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고 뭐, 뭐 백신이나 뭐 이런 것들 얘기하고 뭐 그런 거예요. 토론 얘기하고 뭐 그러니까 방향성을 얘기하는 거죠. 앞으로 뭐 어떻게 할 거냐, 잘 될 거냐, 바이오 산업 결국은 잘 해보자, 뭐 이런 얘기잖아요. 결국은 모여서 하는 얘기가 다 그런 얘기죠. 뭐 부정적인 얘기하러 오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러 옵니다, 인천에서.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 뭐 중요합니까? 그런 것들 아무 중요한 거 없다. 결국은 돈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돈이 어디로 들어가느냐. 오늘도 전체적으로 시장 보면 주춤한 시장 상황이었죠. 보합권이었고, 아이티 반도체 뭐 힘 못 썼고, 이차전지 힘 못 쓰고 있고, 결국은 HLB 쪽이 퍼포먼스가 좋아질 수 있는 그림들, 제약바이오 쪽이 좋아지는 그림들이 실제로 화살표 매수 신호에도 이렇게 오늘 어, 뚜렷하게 나타나더라. 제가 우리 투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목을 걸어드렸던 이유도 바로 테이프 이제 끊는다. 삼만 삼천 원을 제가 단호하게 제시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 가격 어, 딱 넘어가기 시작하고 툭툭 치고 나가면 어, 제가 딴딴딴 말씀드렸죠? 저점들이 자꾸 높아지고 고점들이 자꾸 높아지면 어떻게 된다? 어, 이제 툭툭툭툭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끝난 거예요. 그때부터는 내가 지금 언제 밥을 어떻게 먹을지 어, 그것만 잘 결정하시면 돼. 매도 타이밍만 그러니까 잘 결정하시면 된다고. 예. 그냥 자칫 잘못해가지고 잘못 매도해버리면 진짜 한 뭐 몇 년 고생한 거 그냥 한순간에 그냥, 예, 후회해버리니까 갑자기 저 뒤에 또 마트 가서 또 소주병 찾아요. 아, 내가 진짜 몇 년 고생했는데 거기서 털었더니 이게 미친 듯이 날아가가지고, 예, 그런 상황들이 또 벌어져요. 그러니까 매도, 결국은 매수도 중요하지만 매도 언제 하는지가 가장 중요해. 이거 가장 어렵잖아요. 예, 중요한 건 제가 반드시 말씀드려요. 앞으로 더 중요해요. 이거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돼. 내가 뭐 오천만 원 투자했든 뭐 일억 투자했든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비중 조절을 잘 해 나가시라고. 나중에 분명히 이 종목 날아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매도 신호 중간중간 뜨고 매수 신호 계속적으로 떠요. 근데 제가 우상향 종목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렇게 우하향 종목은 매수하면 매도가 자꾸 뜨니까 수익 보기가 힘들어요. 수익 보기가 힘들어. 매수 신호는 자꾸 뜨는데 매도 신호가 자꾸 떠. 우하향하니까. 근데 반대로 우상향하는 종목은요. 아, 매수 신호 잡으면 자꾸 떠. 급등으로. 매수 신호 잡으면 뜬다고요. 그럼 자꾸 매도하면 차익 실현 나오는 타이밍대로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상향하는 종목들을 잡으란 얘기잖아요. 이거 진짜 시, 시도 때도 없이 제가 말씀드리는데 중요하게 보세요. 그러면 이거 자꾸 툭툭툭 치고 나가기 시작하면 매수 매도 신호 자꾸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자주 나올 텐데 잘 보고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을 해나가시라는 거예요. 물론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드는 거예요. 내가 HLB 예를 들어서 뭐 한 일억 이상 정도 태웠다. 큰 돈 태워 들어가 있다. 자, 그러면 일억을 다 팔고 다 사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그 물량 가지고 늘렸다 줄였다 하라는 거예요. 전체 물량을 다 털 때는 내가 충분히 먹었다. 예. 충분히 내가 먹어서 진짜 배부르다. 나 이제 진짜 더 안 먹어도 더 못 먹겠어 할 정도로. 어, 진짜 트름 나올 것 같아. 진짜 배불러 이럴 때 투자 여러분들. 아, 진짜 이 아무리 잘 차려진 밥상에도 내가 진짜 이것저것 잘 먹었어. 배불러. 근데 여기가 족발에 있고 여기가 치킨이고, 아, 죄송해요. 지금 저녁 시간인데 이거 이런 얘기 해도 되는가 모르겠는데 자장면도 있고 뭐, 예? 뭐 여러 가지 뭐 맛있는 게 또 많아요 여기. 많은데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미 내가 배가 부른데 이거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얘기예요. 내 성에 차면 예를 들면 내가 어, 난 사만 원만 가도 성이 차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분들은 여기서 만약에 비중을 잘 태워가지고 제 의견들을 잘 듣고 평단가가 뭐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돼요. 저 우리 회원분 그분 계시거든요. 네, 이런 자리에서 그때 사만 얼마인가 뭐 얼마의 평단가였는데 여기서 계속적으로 사만 원이니까 지금 삼만 삼천 원인가 삼만 사천 원인가 그래요, 평단가가. 근데 그분은 뭐 한 사만 원만 가도 아유 저 배부릅니다, 저 그냥 나갈게요 라고 해도 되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아마 오만 원 가도 크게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네, 그런데 제 얘기는 한 사만 원, 뭐 사만 오천 원, 오만 원의 평단가이신 분들이 뭐 자칫 이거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흔들리는 거에 아, 나 일억 태운 거 그냥 다 팔아버렸어. 예, 아유, 난 이제 그래 후회 없어 라고 해서 마이너스 한 오천만 원이었는데 마이너스 한, 한 이천만 원 안짝으로 들어왔어. 그래서 털었어 그냥. <laughs> 그랬더니 따지고 보니까 한 일억 이천 수, 수익 볼 거였어. 어, 일억 돈이 한 이천 정도 수익 볼 거였어. 그럼 이거 얼마나 손해, 그 마음적으로 속쓰릴 거야. 그래서 꼭 수익 좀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꼭 원금 이상으로 빨리 돌아설 때까지는 우리가 비중 조절 잘 해나가셔라. 그래서 전량 매도 전량 뭐 매수 이런 거 하지 말고, 물론 소액 투자자는 제외예요. 뭐 한 천만 원 전후, 이천만 원 전후 약간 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풀베팅 풀매수 해도 돼요. 그냥 사고팔고 해도 되고, 좀 고액으로 들고 가시는 분들은 비중 조절을 꼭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만 사고팔고 하면서 타이밍을 잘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큰 규모 있잖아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큰 자금은 계속 물려서 가셔야 돼. 예. 내가 충분히 배가 부를 때까지. 예. 그래야지 투자 여러분들 나중에 큰 후회 안 해요. 나중에 얘가 진짜 얼마나 갈지는 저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뭐라고 확답을 드릴 수도 없어요. 확답 드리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고, 대신에 우리가 결국 주식이라는 건 잘 대응하는 대응의 영역이니까 잘 대응해 나가자라는 얘기고, 뭐 저하고 이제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다 백 퍼센트 모든 게 다 배불리게 할 수는 없어요. 결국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의 몫이야. 결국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어요. 이렇게 의견 드리는 게 최선이에요. 결국은 매수 매도 버튼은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누를 거기 때문에 제가 다 도와드릴 수는 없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저는 영상을 찍어 드릴 테니까 꼭 좋은 결과들이 다 나오길 저는 바랄 뿐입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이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 이런 것들 놓치지 않아요. 네, 저도 열심히 찍어 드릴 테니까 꼭 좋은 결과 나오길 바라겠고요. 나중에 진짜 예, 속 쓰려가지고 나 진짜 열받아가지고 소주 드시지 마시고 정말 기분 좋게 뭐 양주 한 잔 드시더라도 그렇게 우리 좀 가는 날까지 우리 열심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진짜 소문난 잔치에 우리가 예, 제대로 된 밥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테이프가 정말 삼만 삼천 원에서 끊어지길 저는 바라고 있고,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 저녁 시간인데 어, 잘 어, 드시고 또 좋은 시간 되시고요. 내일부터 또 급격하게 날씨가 또 예, 추워진다고 합니다. 주말까지 일교차가 좀 심해, 심해요. 자, 그러니까 건강 유의하시고 든든하게 식사 잘 챙겨 드시고요. 내일 또 좋은 시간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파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